나도 드디어 이제 사과 말고 빵이란 걸 먹어보는구나. 아, 그 맨날 나쁜 고수 때문에 맨날 사과만 먹고. 그래, 어떻게 사람이 사과만 먹고 살아. 이 빵 같은 것도 좀 먹고 그래야지. 아, 냄새 좀 맡고. 그래, 이거지. 아, 이제 이거 한번 빵을 먹어볼까? 아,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어?
고소한 빵 냄새.
어? 숨겨, 숨겨.
음.
어? 아,
고소한 빵 냄새.
빵이요? 아니, 여기 빵 냄새 안 나는데?
이게!
아!
이 감히 거짓말을 해? 또 내 앞에서.
빵 없어요.
빵 없어?
예. 아, 여기요.
그럼 계속 맞아야겠구만. 어? 너 이거 어디서 났어, 빵?
예?
또 나 몰래 이 농사를 키우고.
네. 아니야, 농사 아니에요. 그 고수님이 어디 초보 주제에 농사를 이러면서 농사도 못하게 하셨잖아요. 저 어떻게 농사를 해요?
당연하지. 넌 사과 먹어.
예?
뭐?
아, 제가 어떻게 농사를 할 수 있겠어요?
그럼 어디서 났어?
이거 그 주민마을에 그 주민들이 그 밀 농사한 거 그걸로 빵 만들어서 좀 나눠줬어요.
뭐? 주민마을에 주민들이 빵 나눠줬다고?
예.
저 주민들 이 아주 나쁜 걸 가르쳤구만.
예? 그게 무슨, 그게 도와준 거죠.
안 되겠어. 너 가만히 있어 여기.
어? 어디가? 아, 안 돼. 아, 고수님! 안 돼.
아주 감히 나쁜 걸 가르쳐!
아, 안 돼, 안 돼. 아, 주민들은 잘못 없어.
주민!
안 돼.
일로와 주민! 너!
아!
너지? 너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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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야! 일로와 너! 너도 다 도망 어딜 도망가 어딜?
어,
감히 빵을 줘?
어, 아!
너무한 정치! 일로가!
어!
일로와! 이게 너구만!
어!
이 농사를 감히
어!
뿌리까지 뽑아!
안 돼! 아, 예. 아,
야! 너 어디 농사를 어디 씨! 다 그냥!
어! 아니, 그만, 그만, 그만! 아, 제가 잘못했어요.
그래, 원래는 너가 잘못한 거야, 알겠어? 너 일로 와.
아, 예, 예.
너 가만히 집에 있어.
아, 예.
또 빵 같은 거나 얻어와봐. 그럼 그 주민마을
어, 아, 예.
어디가? 일로와. 너 또 빵 같은 거 얻어오면 또 주민마을 당장 부숴버리러 가겠어.
아, 이게 뭐야. 주민들 어떻게 불쌍해서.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아예.
또 괴롭히러 올 테니까 가만히 있어.
또 괴롭히는다. 이게 뭐야. 빵도 뺏기고 주민들 어떡해. 지금 빵이 문제가 아니라. 안 되겠다. 이거 주민마을 다시 가봐야겠어. 이거 어떡해. 아, 이거 괜히 나 때문에. 아, 이거 괜히 미안하네. 어떡하지? 아, 정말 나 이거 먹을 거 준다고 도와준 건데. 아, 그냥 빨리 먹어버릴걸. 아유, 주민들 어떡해. 아이고.
뭐야?
저기요.
어? 어?
저기요.
저요?
저기 죄송한데
예.
여기는 주민들 다 어디 갔죠?
주민들이 없어졌어요.
뭐야?
공격당해가지고.
공격당해서 없어. 당신이 공격했구만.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보라서 그런 힘이 없고 저기 다이아 집에 사는 그 나쁜 고수 있거든요. 그 나쁜 고수가 여기 있는 주민들이랑 그 골렘들을 다 그냥 없애버렸어요. 저한테 빵을 줬다는 이유로.
뭐? 그냥 빵을 줬다는 이유로 없애버렸다고?
근데 참으세요. 그 골렘님도 이길 수 없을 거예요.
아니, 야.
왜냐면은 방금 여기 있던 그 골렘 그 두 분도 그 고수의 칼에 의해서 없어졌거든요.
뭐? 골렘이 칼에 의해서.
이길 수 없어요. 저 나쁜 고수는 어쩔 수 없어요.
아니,
예?
난 평범한 골렘이 아니야.
죄송합니다. 누가 봐도 아까 그 공격당한 골렘이랑 똑같이 생긴 그냥 평범한 골렘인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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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이 강도를 봐봐. 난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골렘.
네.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골렘이요?
어떠한 무기로도 날 없앨 수 없지.
예? 그냥 겉보기에는 그냥 평범한 골렘처럼 보이는데, 근데 진짜 어떠한 무기도 안 통해요?
당연하지.
막 아프지도 않고요?
아, 난 아픈 걸 여태까지 느껴본 적이 없어.
아이고 부럽다. 내 몸 왜 이렇게, 내 가죽 갑옷은 이렇게 약해가지고.
뭐? 아이고.
아니 왜 그러세요?
아, 내가 좀 눈물이 많은 편이어서.
예?
잠깐만. 내가 너에게 도움을 줄게, 그러면.
저요? 아니 제가 사실 저기 나쁜 고수가 여기 주민들만 괴롭히는 게 아니라 저도 맨날 괴롭혀가지고 여러 가지 무기로.
아, 당연하지. 뭐? 내가 당장 혼내주고 싶은데 그럴 수 없으니까.
아니, 예.
그러면 널 괴롭히니까 내가 너에게 아주 좋은 걸 줄게.
예. 좋은 거요? 그게 뭔데요?
자, 이 단단한 가위.
이게 뭐야? 단단한, 이런 건 처음 봐요. 단단한 거, 이걸로 뭐 하는 건데요?
그 단단한 가위로 내 가죽을 벗길 수 있지.
예. 에?
못 믿어?
이걸로요?
그리고 내가 말했지.
예.
난 세상에서 가장 단단한 골렘이라고.
예.
그 가죽을 갑옷처럼 입으면
예. 그러면 저도 단단해지나요?
너는 너 최강이야 그러면. 어?
근데 그 가죽을 저보고 이거 가위질 하라고요?
아이, 괜찮아. 내 가죽은. 아이, 괜찮아.
아, 예. 알겠, 그러면은, 아, 이쪽으로.
어, 어, 좀 마음의 준비 좀 할게.
이거 진짜,
오, 오, 오.
이거 진짜 가위 맞네.
와, 단단한 가위야.
그러면은, 예. 그러면은, 가위질 하겠습니다.
어이, 그래, 그래, 그래.
자, 갑니다.
자,
자, 셋, 둘, 하나, 얍!
어!
뭐야? 아니, 진짜, 가죽이 벗겨졌어. 이거, 골렘 가죽.
와, 시원하다. 어,
이걸 갑옷처럼 입으면 된다. 일단 이 가위 드릴게요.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이거 진짜 괜찮아요? 이렇게 해도?
아이, 괜찮아. 내 가죽은 또 잘하니까.
네. 그래요?
그럼, 그럼.
다행이네요. 이거. 잠깐만. 와! 오!
이야!
오, 좋은데요?
멋진데!
이거 입으면 어떠한 무기도 안 통한다 이거죠?
당연하지. 세상 가장의 단단한 골렘의 가죽이니까.
저 이제 그러면 괴롭힘 안 당할 수 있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아, 왜 또.
아유, 그래, 그래, 그래. 이 마을은 내가 지킬 테니까 걱정 말고.
아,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 또 도움이 필요하면 와.
예.
여기 있어야겠다.
이게 살짝, 아, 근데 가죽도 좀 무겁네. 이게 골렘 가죽이라 그런가? 이게 좀 느려졌네. 아, 그래도 몸이 단단해진 거면은 뭐, 무기가 안 통한대잖아. 이제 고수도 나한테, 뭐 별거 못해, 이제. 오케이, 좋았어. 집으로 가가지고 편하게 좀 있자. 고수가 집에 온다 해도 난 이제 무섭지 않거든. 아유, 집이다. 편하다. 아, 배고프긴 해도 피곤하니까 침대에 있자. 고수 안 오겠지? 어! 말하니까 왔네. 아이, 고수님. 아니, 어이, 고수.
뭐야?
아니, 또 무기 들고 나 공격하러 온 거야?
어이 고수?
아, 이거 헛수고야, 헛수고.
이번에 새로운 무기라고.
새로운 무기? 하나도 안 아파. 어?
뭐? 이 건방지게 초보가 또.
때려봐, 때려봐.
안되겠다. 처음에 뼈톱 칼.
뭐야, 이거? 좀 세 보이긴 하는데?
이거는 엄청 아플 거야.
잠깐만, 슬슬.
자!
무섭기도, 아,
하! 하! 하!
뭐야, 진짜.
하! 하!
저기요!
아! 하!
진짜 안 아파요. 그만해요.
뭐? 그만해요?
아이.
이게!
어?
배트렉스.
어? 어? 어?
이거는 가장 위험한 칼날.
어? 아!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 뭐야, 진짜 하나도 안 아팠네.
안 아파?
이렇게 안 아팠나?
그러면 장난 그만 쳐야겠군.
어? 어?
아, 잠깐만, 그건 샷건이잖아.
약간 간다! 야, 야, 야!
시끄러. 아, 저기요, 시끄럽기만 하고 하나도 안 아프다고요.
어? 하나도 안 아파?
예.
예. 이게!
아, 진짜 안 아프네.
안 되겠다. 그러면 레이저.
어? 이건 좀 세 보이는데? 아, 잠깐.
이거는
아, 죄송해요. 어?
아니! 늦었어!
안 아파. 뭐야? 당신 이렇게 약한 사람이었어?
뭐?
아유, 간지러. 진짜 단단하네.
장난 그만 쳐야겠구만. 이제 미래형 무기로 해야겠어.
또 있어? 뭐야?
널 갈라주지. 아! 이렇게! 이렇게 갈라주지.
어?
아!
아, 저 고수님. 아, 이제 적당히 돌아가세요. 진짜 하나도 안 아프니까. 아, 뭐야. 아, 진짜.
야! 이거까지 안 꺼낼라 했는데.
아, 진짜 안 아프다니까.
우주인 무기.
해봐, 해봐.
이게!
안 아파, 안 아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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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집에 가. 아, 진짜 무슨 그런 무기로 괴롭히겠다고. 아, 뭐야?
잠깐만.
왜요?
너 자세히 보니까 골렘이잖아.
아, 왜?
골렘.
응?
너 또 주민마을이야? 연간 있겠군.
안 돼!
너 내가 눈치 없을 줄 알았지? 눈치 빠르다고!
아! 아, 안 돼! 아, 지금, 아, 나 너무 느려.
제 골렘이. 아하!
아니, 지금 그 가죽 없어서 약할 텐데.
어? 저기 뭔가 있구만 저기. 가죽 없는 골렘?
아,
너!
잠깐만!
이미 늦었어. 이봐 골렘!
노노노노노.
저 골렘님, 죄송해요. 나쁜 고수가 여기 와버렸어요.
또 오셨네요. 나쁜 고수예요?
이 사람이 아까 그 맨날 저 괴롭히고 여기 주민마을 괴롭혔던 그 고수거든요.
저 지금 약한데.
지금 골렘님의 그 가죽을 뺏으러 왔다고요.
와, 골렘, 아, 저 골렘의 가죽도 안 자라는데. 예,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근데? 아, 나쁜 고수라 했지.
당황하셨네. 아니, 저기 그 고수님, 지금 이 골렘님의 가죽은 제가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드릴 수가 없대요.
뭐? 그러면 나오게 해야지 가죽을. 어? 일로와 너.
아! 아니, 제 거 뺏으려고.
일단은 이 골렘 너 빨리 가죽 줘.
어떡해.
어? 그러면 살려는 줄게. 알겠어?
근데 제가 지금 가죽이 없어서 가죽을 줄 수가 없는데?
그럼 어떡해.
어?
어?
예.
그러면 이 초보 걸 뺏어갔구만. 어?
제 거요?
초보, 너 뒷간다 할 수 있겠어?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이거 드리면은 공격 안 할 건가요?
아이, 당연하지.
알겠어요. 그럼 제 걸 드릴게요. 이거 골렘 어?
잠깐! 잠깐만요. 제가 제 가죽보다 더 좋은 걸 줄 수 있습니다.
뭔데요?
바로 제 친구 가죽도 줄 수 있거든요.
친구? 아, 친구도 가죽이 벗겨지는구나.
예.
그 친구가 어디?
그럼 이게 막 부르면 텔레포트로 옵니다.
예.
제가 같이 불러볼까요?
어떻게?
자, 엔더맨!
엔더맨? 엔더맨!
엔더맨!
엔더맨! 엔더맨? 오!
왔네. 이게 바로 엔더맨.
잠깐만, 진짜 엔더맨이다. 근데 엔더맨도, 이 엔더맨도 평범한 엔더맨이 아닌가요?
예.
생긴 건 평범한 엔더맨처럼 보이는데?
아, 당연히 이 엔더맨도 이 가죽을 줄 수 있는 엔더맨이에요.
특별한. 근데 막, 나쁜 곳을 줘도 되는 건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예, 그럼 가위를 고수님 드리세요.
예. 엔더맨. 제가 엔더맨한테 한마디 할게. 엔더맨 미안하다.
아, 괜찮아. 내 가죽이 필요한 거 보니까 어쩔 수가 없나 보네.
쿨한 엔더맨이네. 여기.
아, 예.
예.
그러면 이 가죽,
고수님, 여기 가죽 그 가위, 단단한 가위로 이거 가위질 하시면 돼요.
제 가죽을 가져갑시오.
안 돼, 그래.
어.
이걸로 뭐 어떻게 하라고?
그냥 가까이 가서 그 가위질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자, 그럼 나도 가죽을 얻어볼까?
예.
3, 2, 1.
안 돼! 오, 진짜. 가죽이.
이거구만. 이 가죽 세트. 자, 그럼 나도 이제 강해져 볼까? 먼저 신발.
아. 안 돼, 이거 또 입으면은 나 또 괴롭힐 거 아니야.
오! 두 번째 바지.
안 돼.
오! 세 번째 엔더맨의 갑옷. 그리고 마지막 이건가?
머리 가죽.
엔더맨의 머리까지 한번 입어볼까? 자, 엔더맨의 머리!
뭐야? 뭐지? 응, 뭐야, 어디 갔어? 저기요? 엔더맨님, 여기, 뭐야, 여기 고수 없어졌는데요?
아유,
그 머리까지 쓰니까?
드디어 갔구만.
아니, 이게 어떻게,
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예.
제 갑옷은 만약에 다 입으면 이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저 멀리 우주로 텔레포트 됩니다.
예. 에? 아, 엔더맨 그 텔레포트 하는 것처럼요?
예, 아마 돌아오는데 많이 힘들 거예요. 아마 못 돌아올 수도 있고요.
아, 못 돌아올 것 같은데? 아, 이거 뭐, 골렘은 이거 쳐다보고 있지도 않네. 아, 아, 예, 예, 예.
골렘 그럼 저는 골렘한테 인사하고 가볼게요. 골렘아, 굉장히 나쁜 사람이었었구나. 다음에 또 나쁜 사람이 오면 부르렴? 그럼 저는 이만 텔레포트로.
아니,
들었죠?
예, 그럼 일부러 지금 부른 거예요?
예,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어, 예.
다음에 또 나쁜 사람 있으면 불러달라고요.
아, 예, 예.
예?
아, 나쁜 사람 있으면 데리고 올게요.
예. 어휴, 저기 좀 있으려나 아마?
어, 저, 저, 어, 아, 저기요.
예, 아마 반대편에 있을 거예요.
아, 예. 저 이거 그냥 가죽도 드릴게요, 그냥.
예? 가죽까지.
아니, 그럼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 예, 들어가세요.
고마웠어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가자. 무서워. 도망가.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